10월 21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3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지극히 작아지실 만큼 한없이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주께는 감당 못할 큰 일이 없습니다. 시간을 뛰어넘으시며 장소를 초월하시고 인간의 권세와 지위에 매이지 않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주께는 못 보고 지나칠 만큼 사소하고 작은 게 없으십니다. 가난한 이들을 끌어올려 보좌에 앉히십니다. 인간의 궁핍한 형편은 종종 영적인 눈을 열어 은혜의 필요성과 구원의 풍요로움을 바라보게 하는 도구가 됩니다. 물리적인 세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를 통틀어 억압받는 이들을 위해 정의를 실현하는 작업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아기를 갖지 못하고 공동체 속에서 외로운 처지에 몰린 여인들과 더불어 자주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변모는 변변찮은 존재들까지 살뜰하게 보살피시는 모습을 통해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은 스스로 얼마든지 작아질 수 있을 만큼 큰 분이심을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은하계를 품은 우주보다 이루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 크시면서도 기꺼이 작디 작은 갓난아이가 되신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위해 즐거이 그런 일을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역사가 내 마음을 지극히 낮아지게도 하고 별만큼 높아지게도 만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